뭐 달라는 거예요? 다 필요 없고, 어? 다 필요 없고 내님 다 필요 없고 내님 나와라. 너무 좋지 않아요, 가사가? 그쵸? 금도 필요 없고 은도 필요 없고. 다시 시작. 다 필요 없고 내님 나와라. 끝났어. 이거 히트된 것 같아. 여기서 분위기 보면 딱 알 수 있어. 자, 오늘 비도 오는 와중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자, 마지막 그래도 이대로 끝나긴 뭔가 아쉽죠? 자, 김혜연의 뚝딱 많이 많이 기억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, 자, 이번에 라스트는 우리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언니 오빠 여러분들과 신나게 한번 같이 노는 무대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뛰어볼까요? 메들리 하라고? 오빠가 하라면 할게. 내가. 오빠가 하라면. 몇 곡짜리? 몇 곡짜리? 네 곡? 오케이 바리. 네 곡짜리 합시다. 자, 소주? 아, 나 소주 안 먹어도 되는데.